네, 아동심리상담사 과정 강사 오지연입니다. 네, 아동심리상담사 과정에서 배우게 되실 과목들은요, 아동상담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아동상담의 이론, 그리고 아동 발달 이론인데요. 아동 발달 이론 중에서 특히나 정서사회성 발달에 대한 그런 이론을 좀 깊이 있게 배우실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동 이상 심리, 그리고 아동 심리 평가를 통해서 아동의 이제 정상 발달을 좀 벗어난 그런 이제 이상 심리와 그 아이들의 이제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한 또 깊이 있는 공부를 할 수 있게 구성하였고, 또 아동 상담 기법, 아주 다양한 기법들이 있는데요. 성인 상담하고는 또 다른 이제 아동 상담의 기법과 그 유형들에 대한 과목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영유아 교육기관에서의 이제 어떻게 아동 상담을 적용하고 활용하는지에 대한 이런 이제 강의를 구성하였고 공부하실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성한 목적은 지금 이제 꼭 아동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아동 상담에 관심 있는 학생들, 그리고 아동 심리에 관심 있는 학생들, 부모, 부모님들, 그리고 영유아 교육기관에서의 이제 실제 아이들을 만나고 계시는 교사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의 선생님들, 이런 이제 두루두루의 이제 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그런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어 공부도 하시고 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상담적인 접근을 어떻게 현장에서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최대한 정보를 드리고 그거를 이제 실제 생, 실제 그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 과목을 듣게 되시면 그만큼 이제 또 지금 현재 어 일하고 계시는 그 현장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뭐 전문적으로 일을 하시거나 그리고 이제 대학원이나 이렇게 진학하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선행 과목이 되는 어 중요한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